분사구문, 능동형과 수동형 함께 보겠습니다. 능동형, 수동형, 능동태, 수동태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능동태, 수동태는 누가 무엇을 하다, 무엇을 뭐하다, 즉 행위의 주체와 대상과의 관계입니다. 단순 수동형입니다. 즉 단순형 플러스 수동형입니다. 분사의 시제가 주절의 시제와 동일하고, 즉 상황이 같고 수동태일 때, 즉 동작의 대상이 주어 자리에 있을 때 being pp 형태로 쓰게 됩니다. 물론 being은 생략 가능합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As the thief was surrounded by the police, he gave himself up. Surround, 둘러싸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도둑이 경찰에 둘러싸였기 때문에 그는 포기하고 말았다. 즉 항복했다. 상황을 보세요. Was 그리고 gave, 과거 과거 상황이 같습니다. 그런데 보면 was surrounded, 한쪽은 수동태, 한쪽은 gave 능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수동태 문장을 수동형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어떻게 바꿔줍니까? Being pp로 바꿔주면 됩니다. Being은 생략 가능합니다. Being surrounded, 이것을 우리가 바로 단순 수동형이라고 말을 합니다. As it is written in an easy style, the book has lots of readers. 그것이 아주 쉬운 스타일로 쓰여졌기 때문에 그 책은 많은 독자를 가지고 있다. 시제 상황 봐야 되겠죠? It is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죠. 그리고 주절은 the book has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상황이 서로 같은 거죠. 상황이 같으니까 단순형. 그리고 it is written 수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수동태로 되어 있으니까 수동형, 단순 수동형이 됩니다. 단순 수동형은 being pp 그래서 being written, being written in an easy style, the book has lots of readers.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 완료 수동형, 분사의 시제가 주절의 시제보다 한 시제 과거, 그리고 수동형일 때 having been pp를 씁니다. 근데 having been은 생략 가능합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As I had been injured in the accident, I was in hospital. 내가 그 사고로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나는 병원에 있었다. 병원에 있는 것보다 부상당한 것이 먼저 일이죠. 그래서 had been injured, 과거 완료로 표현했습니다. 한쪽은 과거 완료, 한쪽은 과거. 시제 상황이 엇갈리죠? 엇갈리니까 완료형을 써줘야 되겠죠. 그리고 내가 부상을 당했습니다. Be injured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뭐가 됩니까? 바로 수동형이 됩니다. 그래서 완료 수동형, having been pp가 완료 수동형의 올바른 형태입니다. Having been injured in the accident, I was in hospital. 그런데 having been pp에서 having been은 생략 가능합니다. 단순 수동형은 어땠습니까? Being pp였죠? 그런데 being 생략 가능합니다. 완료 수동형은 having been pp입니다. 근데 having been은 생략 가능합니다. 그러면 겉으로 봤을 때 pp만 남게 되겠죠. 과거 완료만 남게 됩니다. 우리가 문장 상황에 따라서 이것이 단순 수동형인지 아니면 완료 수동형인지를 판단해 줘야 됩니다. When I had been informed of the date of my departure, I was eager to go away. Be informed, 통보를 받다라고 하는 편이죠. Departure, 출발입니다. 내가 출발 날짜를 통보받았을 때 나는 be eager to, 몹시 뭐뭐하고 싶어하다. 나는 몹시 떠나고 싶었다. 시제 상황을 보면 had been informed, 과거 완료입니다. 주제는 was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시제 상황이 엇갈리죠. 그러면 완료형을 써줘야 됩니다. 그런데 주어가 I had been informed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이건 수동태입니다. 수동태니까 수동형, 완료 수동형. 완료 수동형의 형태는 having been pp. 여기서 having been은 생략 가능합니다. Informed만 남게 되겠죠. Informed of the date of my departure, I was eager to go away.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 이것이 being informed인지 having been informed인지는 문장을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내려야 됩니다.